오케이, 사 번. 사 번 갈게요.
나봐.
가자.
우측에 있긴 한데 더 난다. 끝, 끝쪽 가나 보네.
대도시.
뭐냐 저 뺑글뺑글 돌아가는 낙하산 두 마리는?
쟤네 보, 보다 아니야? 둘이 하는 행동이 똑같은 게?
여기 둘 간다. 이 번 둘.
응. 일 번?
어, 일 번, 일 번 둘.
진아 너도 봤지 그 뺑글뺑글 놈들.
어, 봤어. 봇 같았는데.
그러니까 따라, 따라가기는 아닌 것 같고.
따라가긴가?
따라갈 수도?
따라가길 수도 있겠다.
아 근데 아니 근데 먼저 간 애가 없었어.
아,
그렇긴 해.
내 쪽에 발소리 하나? 예?
걔네 봇 아니야 걔네는?
아, 내 앞에서 주먹질 하긴 하는데 봇 같기도 하고.
음.
어, 봇 같은데? 대가리 나무에 박고 죽는데?
하나 더.
너네끼리 할 수 있잖아, 거기.
어, 이 집 뒤에 둘, 둘 같은데? 천이도.
얘네 봇 맞는 듯?
음,
나 이거 열쇠 하나 먹었어?
음,
일단 두 마리 다 잡고. 어, 깜짝이야. 확 깰렀어?
음. 어디 내렸던 애들? 일 번인가? 일 번 내렸던 애들인가, 그러면?
아까 그 빙글빙글 애들 같은데 진짜로?
아, 그래?
빙글이, 빙글이들 같아?
그럼 일 번 둘이 아직 남아있나 보네.
해, 칠 탄이 없,
가방도 안 나.
나도. 엘가방 먹어. 에이알이 한 자루도 없네.
위에 올라가면 엠포 있을게. 여기 이 층에.
엠포라도.
수선 남아, 수선 남아.
괜찮아?
오, 수손 주세요.
이거 비밀의 방이 사 번에 하나 있긴 하거든.
음. 소염기 하나 남는다.
어,
소염기 필요 없어?
야야.
나 필요.
나 필요. 진이죠.
음. 여기 하나 있다.
여기도 어그 하나 있다. 너구 두 개.
칠 탄 써야겠다.
어떨 얼로나 메타와
네, 나 소형기 하나 받아갈게요.
어.
배율이 없어.
보정기 하나 남아.
필요.
보정기?
응.
나도 배, 저희가 없네. 자, 일단 집을 털러 가보자.
저기 비밀의 방 열면 배율 나오니까.
어우, 우리 자기장이 꽤 머네.
여기도 비오 나왔었나? 저기가 그냥 바닥 드랍 템들이었나?
아.
바닥들아.
응.
자, 들어가자.
비밀의 방 열쇠.
여가 총밖에 안 나오지 않나?
총이랑 배, 총, 총배율.
배율도 나왔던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총이랑 배율.
저가이?
가자.
어, 또라고. 배율이 없다 이거?
참, 씨발, 스르륵 몇, 몇 개야, 씨발.
응급, 응급지혈 주사 내가 먹어놨다.
예.
어, 병 병 여기.
배율은 내가 먹었대.
응?
병 보정.
맛, 맛이, 맛이 별로 없,
원래 배율, 아니 원래 배율 몇 개 나오는데.
아, 어, 진아 삼 배라도 있는데 삼 배라도 쓸래?
어,
아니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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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 가자.
음.
일단 가자.
뛸게요.
어차피 가야 돼.
락 하나 더 남아요.
음. 괜찮아.
어 뭐야, 서클 벌써 출발했어.
우리 꽤, 우리 많이 멀어. 여기까지 뛸게.
음.
오링크가 없긴 한데.
나도 드링크 없이 구상칠.
난, 나 구상도 없어. 나 아무것도 없어.
나 사빵 둘 있어.
응, 나 응급지혈 주사 하나 있다.
구상 하나도 먹었고.
구상 내가 떼줄게. 나 구상 좀 있어.
나도 내가 때려줄게. 내가 때려줄게.
나도 다섯 개 있어, 다섯 개.
나 칠.
나도 떼줘.
그러니까 너 떼준다고.
아, 여주 털면 뭔가 나올 것 같은데? 꼬라지가?
음.
근데 가면서 털면 나올 거야 아마. 서클 멀어갖고 어, 비행기 멀어갖고 여기까지는 안 왔을 거야. <clears throat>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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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아이고, 맛없다.
오, 에이스.
나 핑계 고상 빨리 먹어. 창호 핑에 고상 있어? 내가 버려놨어 내 것도. 야, 여기 사 배도 있다 준아. 여기 사 배 내가 좋았어.
오, thank you, thank you. 됐다. 갑시다.
그리고 어차피 아직 일 패라 괜찮?
와, 계속 멀어진다.
아, 근데 이건 좀 빡인데.
계속 가야 돼, 우리. 좆됐어.
파라모가 오토바이밖에 안 나오나?
음.
거기도.
버기도 나오나?
어, 오토바이 버기 나올걸?
버기가 나와, 여기?
응.
처음 알았네.
그 도핑이 안 나오냐?
아, 보급 우리 머리 위로 지나갔으면 쏠만 했을 텐데.
응. 안 돼. 내 전파 방해가 끝났어.
<laughs> 나도.
어우.
난 아직 일가방이야.
<laughs>
딱 하, 건물 하나씩 하나하나씩만 맡아서 털고 가자.
야, 저 오토바이 있다, 야.
어, 오도방구 하나 있네.
일 인용 아니야? 여기 일 인용만
이인용.
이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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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인용.
나오지 않나? 아, 이 인용이야? 약 부족한 사람 털고, 아, 타고 가.
난 많지.
에이씨, 팔. 도링크가 없. 내가 타고 갈게, 그냥.
그러게, 이렇게 도핑이 많이 안 뜨냐?
어디로 들어갈까?
여기.
지형 정찰 할게요. 딱 우리 진행 방향에 있다.
뭐가 있어?
일 번 있는 것 같은데?
거기 사운드.
집에 있나 본데?
아, 진이가 쏘는 거구나, 이거.
어, 내가, 내가 쏘는 거.
어디서 오는 거야?
일 번, 일 번.
아,
우리 진행 방향에 있어. 딴 데로 가야 될 듯?
음.
더 아래로 내려야지 뭐, 그럼.
아래쪽도 사운드 나긴 해.
어, 뭐야? 아이, 씨발.
뭐야.
아, 이씨.
<laughs> 드라그 뚝배기 봤어. 깝찬. 어? 이 응급지혈 주사 나한테 못 쓰잖아.
그 각 안 나와?
여기 각 안 나?
저 아래, 아래 놈들을 덮쳐야 될 것 같은데?
야, 쏜다.
돌아서?
어, 어,
아, 맞았으면 죽을 것 같겠는데 이거.
방금 사 번 쪽에서 하나 넘어갔다?
어.
이런 식으로.
아, 왼, 왼쪽 씨발.
아, 꼭대기 있다. 꼭대기. 어.
음, 어디를 가든 다 있긴 하겠네, 이거.
꼭대기 졸래 싸운다, 연막 쏘.
가자.
어디 꼭대기?
그 우리 지금 칠십 방향.
연막이 안 보여. <clears throat> 창호야, 여기 드링크 하나 먹고 가라.
어.
와, 서클 봐, 진짜. 맞냐, 이게?
깝다.
<laughs> 씨발.
갓, 여기 연막, 어, 있다. 사람 있다, 연막.
음, 저 쏘면 안 돼, 우리 지금.
음,
어, 존나 쏘고 싶게 생겼. 뒤로 빠졌다.
음. 따라 붙, 붙어야 돼, 우리가.
아, 근데 너무 아픈데?
삼십 초 남.
<clears throat> 초반 파밍했나 보다. 여기서 뭐 없다 야.
그러니까 싹싹 먹어보는데?
어, 붕대 하나밖에 없네. 어, 드디어 이 가방 먹었어.
박수.
가봅시다. 서클 출발이에요.
와, 이거 서, 서클 솔로 튄다고?
맞아.
만날 수도 있겠다. 아까 걔 오른쪽 끝에 있던 애랑.
일 번에 하나 뛴다.
여기 싸운다.
아, 무시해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우. 자, 떨어지지 마. 존나 아파.
어! 아이.
우리 여기까지 붙, 붙어야 돼.
피가마 씨발. 오른쪽에 있다 여기.
어. 아, 자리, 씨발.
얘, 얘한테 찍힐 수-
와, 너무 빡인데.
앞에 여기. 능선 하나?
아, 봤어, 봤어, 봤어.
걔는 죽여야겠다.
가능한 사람?
기절이야. 하나 더 있을 거야.
나 일단 피 먼저 가볼게.
어.
나도 피 좀. 어, 하나 살리러 간다. 돌 쪽으로.
어.
아, 오케이.
왼각, 왼각도 쎄한데. 병, 병주집. 때려놨어.
아, 다 짧네.
야, 안 되겠다. 못 밀어.
쟤네를 뚫어야 되겠는데, 이번 애들은?
민혁이 삥이야?
어, 내 삥이야, 내 삥.
아, 야, 저기까지, 저기까지. 일 번, 일 번.
아, 일 번 확인.
어, 확인.
아,
하나 기절.
어,
하나 기절 나이스.
나도 또 그냥 붙는다.
어, 가, 가, 가. 화염병 두 개 깠어. 짧다, 씨발.
얘네 다른 데도 맞고 죽었어.
어,
여기 들어가고.
지금 저 총소리한테 맞았나 보네.
나 여기 집 쪽 볼게.
삼 번 들어, 이 번 들어가고 이 번. 한 명 보였어?
서클 나이스.
쪽 좀 볼게. 뭐 구상 같은 거 좀 있지?
이 번 뛴다.
어, 긁어갈게.
연, 투척이랑, 어, 나 이제 연막 하나 남았어.
어, 다 긁었어.
난 아무것도 없어.
얘도 연막 하나 있어.
사 번 돌 한 마리.
아,
사 번?
아, 사 번 돌. 걔 이 번이 사 번으로 갔어.
이 번이 사 번? 확인.
아,
일 번에 아직 남아있을 건데?
일 번 있어.
아 일 번에도 있어. 일곱 명밖에 없어. 일곱 명밖에.
일 번 있어. 내가, 어, 있어.
있다, 있다, 있다.
나
잡았어. 일 번 잡았고.
일 번, 일 번 잡은 거지?
에.
일 번 끝일 거야.
어, 이쪽에 둘일 수도 있겠다.
일 번 끝이야. 일 번 끝이야.
사 번 나왔다.
대, 어, 대도시일 수도 있고.
요 나무까지. 요 돌.
내 왼쪽 복.
여기 단차. 사 번 단차.
어, 여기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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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가면 큰일 났다.
아, 있다, 있다. 대도시. 여기 핑.
아, 병철로 사 번 볼게. 이 번, 사 번.
둘, 둘둘씩 보자.
얘 붙나 보다.
어.
여기까지 보-
어디까지 갔어?
내 핑.
삼 번. 어.
여기
얘 밑에는 어디 갔대?
자기장. 아, 온. 기절이야.
뭐야, 그럼.
그럼 야, 아, 아래가,
왼쪽 기절이야. 오른쪽 나무.
그럼 사 번이 마지막이네, 이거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아, 그런가.
아,
벌리자. 살짝 벌, 살짝 벌릴게.
음, 천천히 하자. 어차피 우리 이겼어 이거.
예.
진짜 뛰어야 돼 어차피. 일 번에 일 번 아니면 사 번 그 양쪽 어 양쪽 다 조심해야 돼.
일 번, 일 번. 어.
어, 여기 있다. 아, 여기.
지금 이쪽에 있다.
연막 안 해?
나한테 폭이 들어와 갑자기.
어.
어, 올라간다.
어, 나이스.
나이스.
어, 잡아버렸지.
그래.